안녕하세요, 조이 오빠입니다. 여러분의 강아지는 오늘도 아무 말 없이 조용히 하루를 보내고 있을지 모릅니다.
일로와.
하지만 말이 없다고 해서 아무 문제도 없는 건 아닙니다. 강아지는 몸짓과 행동으로 우리에게 계속 말을 걸고 있어요. 나 지금 힘들어요 라고요. 오늘은 강아지가 보내는 힘들다는 신호 10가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갑작스러운 배변 실수. 배변 교육이 끝난 줄 알았는데 외출 후 갑자기 실수를 한다면 분리불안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보호자의 부재에 대한 불안, 외로움, 스트레스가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죠. 특히 침대나 소파 위 같은 보호자의 물건에 실수하는 경우는 나 지금 너무 불안하고 힘들어요 라는 외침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땐 혼내기보단 규칙적인 생활과 리더십 있는 행동으로 안정감을 주세요. 둘째, 똥꼬스키와 발핥기. 강아지가 바닥에 항문을 비비거나 발을 계속 핥는다면 신체 이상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항문낭이 가득 찼거나 기생충 혹은 단순 스트레스일 수도 있어요. 직접 항문낭을 짜주거나 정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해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자, 임마, 빨리. 일로와.
발을 핥는 건 알러지나 습진 때문일 수도 있지만 심리적 불안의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말을 더럽게 안 듣네, 진짜. 가. 일로와, 일로와. 조이.
계속 핥게 두면 염증으로 이어지니 주의가 필요해요. 셋째, 활동량은 줄고 잠만 잔다. 예전처럼 뛰놀지 않고 자꾸 한자리에만 누워있나요? 강아지가 무기력하고 잠만 자는 건 단순 피로가 아닌 우울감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산책을 자주 못 나갔을 때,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졌을 때 이런 증상이 자주 나타납니다.
다 봤어. 똥오줌. 일로와, 일로와.
산책은 단순한 운동이 아닌 강아지에게 세상을 만나는 중요한 루틴입니다. 기분 전환이 필요해요. 오늘 하루 산책 한번 나가보는 건 어떨까요? 넷째, 눕지 못하고 이상한 자세. 가슴을 펴고 앞다리를 세운 채 엉거주춤한 자세로 앉아 있다면 통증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관절염, 호흡곤란, 심장통증 등 다양한 질병이 원인일 수 있으니 이런 자세를 자주 보인다면 바로 병원에 내원하세요. 다섯째, 뒷다리를 절거나 잘 못 움직인다.
일로와.
슬개골 탈구가 의심됩니다. 특히 계단 오르기를 꺼리거나 침대 점프를 망설일 때는 관절 문제를 체크해야 합니다.
일로와.
슬개골 탈구는 방치하면 점점 악화되며 수술이 필요한 상태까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일로와.
비만 관리와 미끄럼 방지 매트 설치 등 생활 속 관리도 중요합니다.
엄마. 일로와.
여섯째, 반복되는 이상행동. 같은 자리를 빙빙 도는 행동, 귀를 계속 긁는 행동, 꼬리를 무는 행동 등은 정형행동이라 불리는 스트레스 반응입니다. 스트레스가 장기화되면 우울증이나 자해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산책놀이, 규칙적인 생활로 정신적 자극을 충분히 주세요.
일곱 번째, 구석에 숨어있는 행동. 강아지가 하루 종일 소파 밑이나 방구석에 숨어 있다면 두려움이나 불안을 느끼는 중일 수도 있습니다. 억지로 끌어내려 하지 마시고 스스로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그 후 보호자의 냄새를 맡게 하고 천천히 안정을 주세요. 억지로 안아주는 건 오히려 불안을 강화할 수 있어요. 여덟 번째, 털이 빠지기 시작했다면. 스트레스를 받은 강아지에게 탈모가 생기는 건 매우 흔한 일입니다.
네, 저기 봐. 저기 봐, 이제. 똥 다 냈다고.
에피네프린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면 모근이 약해져 털이 빠지거나 자가 손상으로 탈모가 생길 수도 있어요. 빗질을 자주 하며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정서적 안정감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홉 번째, 보호자의 무관심은 큰 고통. 문제 행동이 있다고 해서 애정을 끊어버리는 건 해결책이 아닙니다. 그건 마치 TV가 시끄럽다고 볼륨을 0으로 꺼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훈육은 필요하지만 무시는 해답이 아닙니다. 올바른 행동을 했을 때 꼭 칭찬을 해주세요. 강아지에겐 보호자가 세상의 전부니까요.
불러, 얘 좀.
열 번째, 운동 부족과 건강관리. 비만, 치아질환, 치매 등은 운동 부족과 부주의한 생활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무작정 안아주고 간식만 주는 게 사랑이 아닙니다. 규칙적인 산책, 치아 관리, 사료 중심의 균형 잡힌 식단이 결국 우리 강아지를 더 오래, 더 건강하게 곁에 머무르게 합니다. 강아지는 말이 없지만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은 이야기를 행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작은 몸짓 하나에도 강아지의 감정과 상태가 담겨 있어요. 지금 이 순간도 우리 아이는 힘들어요 라고 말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놓치지 말고 외면하지 마세요. 당신은 그 아이의 세상이 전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아지 여기 있다.
감사합니다.
가.